수지 맞은 우리에서 수지는 숨바꼭질 피디에게 해명 영상을 찍을 때 자매간의 감정 싸움이었고 수지가 덮어쓰려고 했다고만 말하라 하는데요. 업로드된 해명 영상을 보게 된 선영은 의아해하는 모습이었고 수지는 나영의 임신으로 더는 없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수지는 사회적으로 매장이 되었지만 해명 영상으로 회복이 되었어요. 진태도 해명 영상을 보고 나영에게 실망하는데요. 수지가 추락하는데 동생으로서 왜 구하지 않았냐고 했고 나영은 진태와 마리에게 현성과 헤어지겠다는 말을 합니다. 나영은 갑자기 배를 움켜쥐며 살려달라고 애원했고 진태는 자신의 병원이 아닌 다른 병원으로 데리고 가란 말을 했어요. 검사 결과 유산은 아니고 스트레스를 조심하라는 의사였어요. 선영은 나영에게 우리 수경이가 너를 봐준 거구나 라며 자신이 온 이유는 피디의 반쪽다리 양심선언 말고 네 입으로 진실을 낱낱이 밝히게 하라고 수경한테 무슨 짓 하면 그땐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란 말을 하는 선영입니다. 나영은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윤자에게 현성과 헤어졌다는 말을 하고 눈물을 흘리네요. 수지는 병원으로 복귀했고 진태는 지난 일은 잊고 잘해보자고 했고 나영과 현성을 갈라서게 하고 싶다고 말하는 진태였고 수지는 남의 가정사에 상관하지 않겠다고 진료 시간 때문에 나가버립니다. 진태의 사무실로 윤자가 들어왔고 현성은 앉으세요 어머니라고 하자 윤자는 뭐 어머니 라며 현성의 멱살을 잡아버립니다. 윤자는 병원에 와서 반협박에 가까운 말들을 진태와 마리 앞에서 내뱉은 상황인데요. 다음 상황들이 기대가 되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